예수님의 부활은 역사적 사실이고 누가 부인해도 이거는 실질적인 과학적 사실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가 진짜 이 부활의 주님을 만났다는 건 축복이고 응답이지요. 부활의 주님을 만난 것도 감사한데 그 부활의 주님을 나의 주인으로 인정하고 산다는 건 더 큰 축복인 겁니다. 성경은 누구 얘기냐면 예수님에 관한 얘기지요. 성경의 인생의 문제가 유일한 문제인데 그 유일한 문제가 뭐냐면 하나님을 모르는 겁니다. 사단이 인간 속에 개입해서 재앙을 가져다주고 지옥 배경으로 살도록 인생을 몰아넣었지요. 그래서 하나님이 거기서 빠져나올 수 있도록 처음부터 답을 주신 겁니다. 창세기 3장 15절에 여자의 후손. 왜? 여자의 후손이 아니면 재앙 문제 해결할 수 없어요. 그 재앙이라는 게 뭐예요? 죄로부터 시작된 거 아닙니까? 여자의 후손이 아니면 죄 문제 해결이 안 돼요. 그 여자의 후손이라서 죄 없는 몸으로 오셔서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셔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셔야만, 그치요? 우리의 재앙이 멸해지는 겁니다. 그뿐만 아니에요. 그냥 단순히 죽음으로 끝나시면 안 돼요. 부활하셔야 돼요. 죽음으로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마귀를 멸하셨다 그랬어요. 그리고 그가 부활함으로 말미암아 사망 권세 이기고 승리하신 겁니다. 그 사망을 가져다 준 존재가 누구예요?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가 마귀라고 성경은 분명히 얘기했잖아요. 그렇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다고 얘기를 해요. 그 사망 권세를 붙잡고 있는 게 누구예요? 사단 아닙니까? 예수님은 똑같이 사망하셨지만 그 사망 권세 이기고 부활하셨어요. 흑암에 이기셨다는 말 아닙니까? 그 흑암에 이기신 주님을 나의 주인으로 인정하고 산다는 건 큰 축복인 거예요. 그러니까 사단은 어떻게 하든 이 부활에 대한 축복을 모르게 만들겠지요. 이 부활하신 주님이 인정되지 않도록 만들겠지요. 그렇지요? 왜요? 사단은 그게 목표니까. 그래서 부활의 주님을 주로 인정하고 살지 않도록 끊임없이 복음 아닌 다른 걸로 우리 인생을 공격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복음 안에 깨어서 여러분이 참된 응답을 확인하고 누리시 바랍니다. 성경은 분명히 얘기해. 고린도전서 3장 15장 3절로 5절에 보니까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부활하셨다 그랬어요. 다른 어떤 책 의지할 거 없어요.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고 성취하셨다니까.
그 그리스도가 부활하셔서, 예수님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주신 게 뭐예요? 다른 게 아닙니다. 그리스도를 주셨지 않습니까? 여러분 인생에 그리스도를 알았다. 축복인 거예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재앙이 멸해졌잖아요. 흑암이 멸해지고 지옥의 모든 배경에서 건져낸 겁니다. 여러분, 이 축복이 여러분 삶 속에 주어진 줄 믿습니다. 그렇죠? 또 뭡니까? 우리가 더 이상 흑암의 나라에 살지 않고 하나님 나라에 살면서 하나님 나라 일을 하며 살도록 우리를 축복하신 거 아닙니까? 우리에게 주신 게 그거예요. 40일 동안 하나님 나라 일을 말씀하시니라. 하나님 나라 일이 뭡니까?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게 하나님 나라의 일 아닙니까? 그렇죠? 성령이 함께 하셔서 그 성령의 역사를 내 삶에 누리는 게 하나님 나라의 일이라니까요. 이게 우리에게 준 축복이에요. 우리가 이 세상에 살지만, 이 세상 나라에 살지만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축복 가지고 이 세상을 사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이 세상에서 무슨 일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 일을 하고 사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또 뭡니까? 다른 게 아니잖아요. 사도행전 1장 8절에 오직 성령, 성령의 능력 가지고 살도록 하나님 우리를 축복하신 거라니까. 이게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근데 반대편으로 보세요. 사단은 그리스도가 주인 되어 살지 않고 누가 주인 되어 살도록 만들어요? 네가 주인 되어 살도록 만든 거 아닙니까? 사단이 준 거는 이겁니까? 이겁니다. 네가 주인 되어 살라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예수님이 십자가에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주신 건 그리스도인데 사단은 완전 반대 걸 줬지 않습니까? 그치요? 재앙과 사단, 지옥의 권세 속에 살도록 네가 주인 되어 살라는 겁니다. 그게 사단의 메시지예요. 또 뭡니까? 하나님 나라 일을 나라의 일을 하며 살지 않고 육신에 매어 살도록. 그게 사단의 메시지 아닙니까? 창세기 6장에 육신 것에 중심되도록, 그래서 네피림에 빠지도록. 이게 사단의 메시지예요. 네피림이 뭡니까? 사단의 나라 아닙니까? 사단의 나라 일을 하며 살도록. 그치요? 근데 반대로 그리스도는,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 일을 하며 살도록 그걸 축복하신 거 아닙니까? 그치요? 또 보세요. 창세기 11장. 우리는 성령의 충만함을 가지고 하나님 주신 힘을 가지고 땅끝까지 증인되는 겁니다. 그런데 사단은 반대잖아요. 네가 주인 돼서 네 성공을 위해서 네 이름을 내걸기 위해서 열심히 하라는 거예요. 네 이름 가지고 세계 정복하라는 거예요. 그렇죠? 네 이름을 높이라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 아니잖아요. 성령 임하면 네가 권능 받고 예루살렘과 땅끝까지 내 증인 되리랍니다. 되리라.
근데 사단은 무슨 메시지였어요? 네 이름을 내걸어서 네 이름을 높여. 이게 사단의 메시지예요. 그러니까 보세요. 사단이 메시지를 들은 사람은요, 내 자존심 싹 묶여가지고요, 그것만 조금 흔들려도요, 다 무너진다니까. 분별을 할 수가 없어요. 분별할 수가 없어요. 그렇게 기도하고 그렇게 말씀 붙잡아도요, 내 속에 깊이 박혀있는 요 창세기 3장의 사단의 그 공격 루트를 모르면 무너져 버린다니까. 그러니까 교회 봉사도 헌금도 다 나 중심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몰라요. 평상시 몰라. 아, 나는 하나님의 인도받는다니까. 난 하나님께 예배하고 나 하나님께 헌금한다니까. 근데요, 시간 싹 지나면 사람들과 비교의식, 경쟁, 나중심 이게 싹 드러나가지고요, 조금만 수틀리면 복음이고 뭐고 없어요. 복음으로 그 사람을 품고 복음으로 이해해주기는커녕 율법과 윤리 도덕이 나오고 나중심이 나와버리니까요, 어떻게 돼버려요? 흔들려 버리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번에 부활절을 통해서 주신 말씀을 여러분 속에 담을 때 뭘 담냐면, 진짜 내 인생에 그리스도가 부활의 주님이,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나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고 사는 그 축복을 여러분 누리시기 바랍니다. 이게 얼마나 행복한 삶인지 몰라요. 내가 다른 사람한테 양보하고, 그치요? 내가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으로 사는 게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그치요? 하나님 말씀과 복음 앞에 진짜 그리스도가 주인됨을 고백하면서 인도받는 거잖아요. 여러분, 이 축복이 여러분 삶 속에 누려지기 바랍니다. 부활의 주님이 나의 주인을 인정하고 살 때 하늘 보좌의 축복이 내게 임하는 거 아닙니까? 내 인생의 주인이 누구십니까? 성삼위 하나님 아닙니까? 그치요? 성삼위 하나님 아닙니까? 지금도 말씀은 계속 성취되고 있는 거고, 그리스도 말미암아 이루는 그 비밀은 삼도절을 꺾고 있는 거고, 성령의 능력의 역사가 내 안에 있는 거라니까요. 이걸 체험하는 거 내 삶 속이에요. 뭐 할 때? 주로 인정할 때요. 예수님을 주로 인정할 때. 나 중심에 그냥 포기하듯이 예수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 앞에 딱 서보니까, 야, 진짜 이거는 하나님이 주인 돼야지 큰 내 기준 내 생각이 아니구나.
보좌의 축복이 나에게 있으니까 나는 그 앞에 무릎 꿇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이 어마어마한 비밀 앞에 참된 감사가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러니까 조금도 흔들리지 마세요. 세상에 잘 나가는 거, 세상에 조금 앞서가는 거, 그것 때문에 부러워할 게 없어요. 진짜 하나님의 말씀 딱 붙잡고 그 말씀의 주인이신 그 언약을 따라가면 승리하게 돼 있다니까. 그러니까 지금 늘 말씀드리잖아요. 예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고 사는 우리는요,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근본이 뭐냐면 말씀을 붙잡고 사는 인생인 거예요. 주인께서 나에게 뭘 말씀하시지? 그 말씀 앞에 내 인생을 굴복하는 거. 그렇죠? 그 말씀 앞에 내 인생을 무릎 꿇는 거. 이게 순종이라니까요. 순종. 순종은 내가 억지로 하는 게 아니에요. 참으면서 하는 게 아니에요. 답이 없는 상태에서 무조건 순종해버리면 힘들어요. 그러나 보좌의 주인이 보좌의 축복으로 역사하시는 성삼위 하나님이 나의 주인을 인정하고 살면 그 성삼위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앞에 나를 복종시킬 수밖에 없다니까. 그렇잖아요. 내 주장을 내려놓고 내 생각을 내려놓고 내 계획을 내려놓고 주인께서 뭐라 말씀하시지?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그렇죠? 여태까지는 내 주장, 내 생각, 내 방법, 이건 내가 해야 돼, 이건 내가 말해야 돼, 이렇게 말했지만, 그렇죠? 그걸 딱 내려놓고 주인께서 이 사건 통해서 뭐라 하시지? 하나님 뭐라 말씀하실까? 그걸 귀 기울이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예배하고 있는 거고, 그래서 우리가 주의 언약을 붙잡는 거예요. 여러분, 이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주의 말씀이 내게 담겨지면 말씀은 살아있고 능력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는 것을 내 삶 속에 체험하게 돼 있다니까. 그게 우리 삶 속의 능력으로 나타날 때 보좌의 능력으로 내 삶에 나타나게 돼 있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진짜 2022년도 우리가 걸어가고 있잖아, 언약 여정을. 하나님 우리에게 너희는 모든 일의 증인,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가는 모든 걸음 속에 우리가 어떤 증인이 되어야 됩니까? 내가 증인 됩니까? 아니잖아요. 하나님 나를 증인으로 세워가심을 여러분들이 체험하고 산다면 축복이 되는 겁니다. 오늘도 그분을 여러분 인생의 주로 인정하고 사는 축복의 증인 되길 바랍니다. 그치요? 놓치지 말라니까요. 그리고 뭡니까? 이제는 우리가 부활하신 주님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인정하고 살 때 우리는 부활하신 주님의 메시지를 붙잡고 증인의 여정을 걸어가는 거예요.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가 뭡니까? 그게 마태복음 28장에 보니까 모든 족속으로 가라 겁니다.
그렇죠? 그 속에 누가 있기 때문에? 제자가 있기 때문에. 어떤 제자냐? 여러분 진짜 한번 잘 한번 묵상하고 기도해 보세요. 생각을 많이 하지 말고, 여러분 생각을 많이 하면 딴 길 가요. 여러분 말씀 붙잡고도 생각을 많이 하면 안 된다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자꾸 묵상하고 생각하고 자꾸 이게 차이를 못 느끼고 있는데, 생각을 많이 하면 좋은 것처럼 보여요. 말씀 가지고 생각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 이게 내 속에 참된 평안이 임해야 되는데 생각 많이 하면 자꾸 눌려요. 생각을 많이 하지 말고요. 내 입장에서 말씀을 보지 말고 하나님이 나에게 뭐라 말씀하시는지 하나님 입장에서 말씀을 봐야 돼요. 하나님 내게 말씀하시는 거지 내가 그 말씀을 이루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것도 바뀌어야 돼요, 빨리. 주님이 강단에 말씀을 주셨어요. 하나님 나에게 뭐라 말씀하시는지를 들어야지. 저 말씀을 내가 붙잡고 실천해야지. 이러면 너무 힘든다니까. 그렇죠? 하나님 내게 뭐라 말씀하십니까? 내가 그 실천할 수밖에 없는 이유의 말씀을 나에게 주십시오. 그렇죠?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는 나 중심 내 생각을 내려놓도록 주님이 주인 되달라고 기도하면서 말씀을 듣는 거예요. 그때부터 하나님이 내 속에서 주의 말씀으로 인도하고 역사하고 계시잖아요. 그렇죠? 모든 족속으로 가라. 그 현장에 제자가 있다. 근데 그 제자는 어떤 제자입니까? 복음에 반응하는 제자예요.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 주변에 이 복음을 꼭 들어야 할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아, 저 사람은 복음 들어야 돼. 아, 저 사람은 복음 들어 살아야 돼. 이런 사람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런 사람하고 기도하라니까. 생각만 하지 말고요. 그 사람 붙잡고는 흑암 무너지도록 기도하고요. 그 사람을 복음 앞에 초청도 하기도 하고요. 그렇죠? 내가 못한다면 연결시키기도 하고요. 기도하라니까요. 우리는 눈을 떠보면 아, 진짜 저 사람이 하나님 몰라 저러고 있구나. 저게 재앙 가운데 있구나. 그렇죠? 내가 들은 이 복음의 말씀이 진짜 맞는데 저 사람도 진짜 꼭 들어야 되겠구나. 그러면 우리 생각이 또 틀려진다니까요. 그게 증인 아닙니까? 그게 증인 아니에요. 가진 자는 말할 수 있다니까. 가지지 않았기 때문에 말을 못하는 거지 가진 자는 말할 수 있어요. 그렇죠? 본 자는 말할 수 있다니까. 근데 제대로 보지 못했기 때문에 말을 못하는 것뿐이지요. 근데 이제는 여러분 눈을 열어서 부활의 증인으로 모든 족속 가운데 이 복음에 반응하는 제자가 있다고 성경 말하고 있기 때문에 그 메시지 붙잡고 오늘도 인도받아 가라니까.
나를 이곳에 보내는 이유, 나를 이 현장 이 사람을 만나는 이유, 조급할 필요 없어요. 흑암 꺾고 있다 보면 하나님이 이 사람의 나에게 붙여준 사람이라고 딱 믿겨지는 시간표가 있다니까. 그게 뭐냐? 기도하다 보면 반응이 와요. 반응이 온다니까. 흑암이 무너지면 반응이 와요. 그렇죠? 근데 그때 복음을 전했을 때 이 사람이 제대로 들으면 하나님 인도하시지만 시큰둥하면 시간표 기다리면 되는 거예요. 왜? 만민이 병들어 있는 거 당연한 거니까. 그렇죠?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부활의 증인, 부활의 메시지를 주시고 부활의 증인으로 살도록 축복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메시지를 제대로 붙잡으라니까요. 제대로 붙잡아야 돼요. 그럼 어떡합니까? 이제는 우리는 하나님이 나를 이 땅의 증인으로 삼아주신다는 것이 맞고 이 땅에 나를 그리스도 빛을 비추는 증인으로 삼아주신 게 맞다면 내가 그거 하나밖에 없어요. 기도밖에 없어요. 그렇죠? 옛날에 답 없을 때 하는 기도 그거 말고요. 답을 가졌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는 기도 속에 있는 겁니다. 제가 또 말씀드리지만 오두막이라는 책, 오두막 그 영화를 보니까 하나님 다 아시는데 뭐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되잖아요. 그렇죠? 하나님 마음대로 다 아시는데. 근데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도하기를 원하세요. 그 말은 뭐냐? 하나님이 진짜 나의 삶 속에 역사하고 계시는 걸 체험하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기도를 허락하신 거예요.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을 수 없대요. 하나님 다 아실 수 있는데 하나님 자녀가 기도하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이. 그렇죠? 기도는 노동이 아니에요. 하나님과 소통이지요. 그렇죠? 기도는 우리가 힘써서 애써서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자녀로서 당연하게 하는 거지요. 그렇죠? 근데 하나님 자녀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바른 걸 딱 붙잡고 기도한다면 응답이 시작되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은 기도하기 원하세요. 우리 성도가 기도하기 원하세요. 기도할 때 흑암이 무너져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기도할 수 있는 힘을 갖고 있다. 그게 축복인 겁니다. 생각을 많이 하지 말고 말씀 갖고 생각을 많이 하지 말고 말씀 갖고 기도하세요. 그렇죠? 그래서 첫 번째 뭘 하라고요? 가장 첫 번째는 복음 고백하셔야 돼. 여러분, 이건 싸움이에요. 내 인생의 주인으로 고백하고 인정하는 건 영적 싸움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예수 주인 고백을 많이 하세요. <coughs> 그리고 진짜 복음으로 답내는 기도를 하세요.
그리고 내게 주신 그 복음의 축복 누리는 기도를 계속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내 인생이 증인되도록 기도하는 겁니다. 이 일에 우리 모든 성도가 증인되어 인도받아갈 줄 믿습니다. 그렇죠? 기도하는 증인. 그래서 오늘도 복음의 여정 속에서 나는 이곳에, 나는 오늘도 부활의 증인으로 주인으로 인정하고 나는 이곳에 간다. 그러니까 가는 현장에 빛을 가진 증인으로 여러분 현장 살리는 축복 누리는 귀한 날 되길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인생의 주인 되셔서 우리 모든 걸음 속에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위로부터 주신 하나님의 능력과 그 힘을 가지고 부활의 증인으로 당당히 서도록 인도하여 주옵시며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응답이 모든 삶에서 나타나는 것을 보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 모든 성도의 삶을 주님의 손에 의탁합니다. 주님이 주인 되셔서 인도하옵소서. 이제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충만하심이 부활의 증인으로 그리스도 언약 붙잡고 인도받아가는 모든 성도의 걸음 위에 이제부터 영원 무궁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